십일월의 첫날을 맞이해서 사랑하는 도원교회 모든 성도들과 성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가득 임하시기를 축원하며 문안의 인사를 드립니다. 요즘 저와 가까이 지내던 선배 목사님들 중에서 정년을 맞아서 은퇴하시는 목사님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 목사님들 만날 때마다 제가 여쭤보고는 합니다. 목사님, 은퇴의 소감이 어떠합니까? 대부분 은퇴하시는 목사님들이 공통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무사히 정년을 맞아서 은퇴하는 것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라고 하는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묻습니다. 아, 목사님, 많이 목회를 위해서 수고하셨잖아요. 밤잠 설쳐가며 많이 수고하셨는데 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까? 그랬더니 목사님들이 내가 애쓰고 수고한 것조차도 이제 생각해 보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더라고요. 그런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만약 하나님이 도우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은혜를 베풀지 않았다고 한다면 내가 노력조차 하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고백이 은퇴하시는 목사님들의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 십일월 한 달 우리에게 목표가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생활입니다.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생활을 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온 것이 하나님의 전적인 도움, 인도하심, 보호하시는 은혜 덕분에 우리가 살아왔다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생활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영어의 think와 thank는 어원이 같다고 합니다. 우리가 감사, thank를 하려고 한다면 think, 생각해야 한다는 거예요. 지나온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이 도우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여기까지 왔다라는 것을 think, 생각하고 깨닫게 된다면 우리의 삶에 thank, 감사가 넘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이월 한 달을 살아가면서 지난 삶을 돌아보며 think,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건 사건에 하나님의 도움, 보호, 인도하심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십일월 한 달을 살아갈 수 있다. 전 그렇게 믿습니다.
십일월 한 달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한 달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